우리 편이 아니라고 해서 언론을 함부로 대하는 정권은요. 그래요. 무슨 말씀 하실지 제가 짐작이 가는데 우리 편이 아니라고 언론을 함부로 대하는 정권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이런 발언이야말로 반헌법적인 언론 탄압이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자신의 욕설을 머릿속에서 아예 지워버린 것입니까? 책임을 사실을 보도한 언론사에 지우는 대통령의 뻔뻔함에 기가 막힙니다.
지적도 나왔습니다.
극단적인 용어를 써서 대통령께서 엠비씨를 비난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역행하는 일이다.
예. 예.
박정희, 전두환, 군사 독재자도 이런 용어를 사용하지는 못했습니다.
국세청을 동원한 세무조사 압박까지 한 데 이어서 이제는 기업의 광고까지 중단하라고 공공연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언론 탄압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보여주기라도 하려는 것입니까?
우리 편이 아니라고 언론을 함부로 대하는 정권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예.